It's a mini, mini alien. This really ah. 음.
Hola.
안녕하십니까?
오, 저 오늘 폴더 인사했습니다.
Yes.
동방예의지국의 정석 같은 인사, 폴더 인사. 좀 한번 더 보여줘.
아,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번 주에 저희가 또 장어 먹었다 아닙니까?
안녕하십니까입니다.
네.
저, 까지, 까지, <laughs> 멈춰.
Stop.
존이 또 몸보신 제대로 했었죠, 저번에.
저번 짱어로 먹었죠. 아,
오늘도 몸보신 하러 Korean seafood 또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입니다. Seafood?
어.
음, again.
다시? 어, wait. Stamina?
오리지널 Korean seafood 개불.
Original? 캡, 개불?
Do you know 개불?
개불? No.
개불이 뭐냐? 고려 말기에 신돈이라고 있었습니다. 승려이자 정치가. 그 신돈이 정력 강화제로 먹었던 개불이 있습니다. 신돈 아세요?
신돈, 신돈?
신돈?
신돈 저는 드라마를 봤죠. The name is 신돈.
진돈, 진돈.
음.
어,
Got money. Got money.
간만에, 간,
어, he's very
신돈.
돈, 진돈, 아, 예.
famous. He's very famous monk and politician. And very high rank.
아, 이거, 뭐다?
어.
정력 강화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스태미너 풀충전해로.
Let's go, vamos!
Vamos.
Vamos. 가자.
가자! 진짜 이쁘다. It's romantic. 어? 이모, 이모 다이빙.
오, 해녀.
해녀, 해녀.
와,
Grandmother diver.
와, nice place. 해녀 수산물
판매.
판매장 정리해녀전. Is here the place? 안녕하십니까?
개불 얘기했네, 개불.
별로 없어.
개불이 없습니까?
개불은 우리가 안 하고 우린 해녀들만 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이거.
저 오늘 메뉴 이거야, 이거.
아, 같이 마.
이거 못 먹는다, 이거 먹는 거다, 이거.
거짓 말하고, 거짓 말하고.
먹는 거다. 저 오늘 이거 먹는 거야.
아, 바, 어, barbecue. Raw.
어.
No cooking.
No cooking.
It's a mini, mini alien, mini uh, monster.
Can eat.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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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scabeno.
어디 가죠? 아, 빨리 와, 빨리 와.
먹어야 돼, 안 돼, 먹어야 돼.
아니야, 먹을 수 있어.
No. 아이씨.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 알아, 이게. 고급식 자재, 고급식 자재.
보라멍게 해산 문어.
와, 이거 봐봐. 싱싱하네. 살아있네, 이거 완전.
사랑해.
와, 이거, 이거 봐, 해삼.
이거, 이거 뭐예요?
저, 이게 full 스태미나.
Where's 개불?
개불 sold out.
Where's that? Where's that?
This one is 해삼.
Some?
어. 어.
Oh, oh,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어, 진짜 크다.
모든 대짜 하나 주세요.
문어 말고 낙지탕탕이로 돼요, 그러면?
낙지탕탕이 이 사람 먹어줘.
와.
오, 진짜 크다.
낙지국수 얼마나 있지? 늘 해.
와. 이거 what, what is that? 스파게티? 선도 맛있어? 맛있어? 으이씨.
먹지도 않은데 스태미나 충전됐네.
와, 와, 와.
와, 싱싱하네. 이거 뭐 살아있네. 멍게. 이게 멍게야, 멍게. 이게 해삼.
소스, 소스.
아, no, no sauce, no sauce.
소스, no, no, 소스?
어, 이건 바로 생으로 먹는 거야.
Open Have you ever tried before this?
어, 먹는 거야.
Oh, really?
스태미나 이것도 파워.
스타미나 필요 없어.
아니야.
내일, tomorrow I will start the gym.
존 형, 우리에겐 필요해. Old man.
알았어, 알았어.
제가 방심하지 마라. 너도 곧, 곧.
이거 뭐야? 이거 still alive?
오, 이것도 뜨끈뜨끈한 김밥.
아.
오, Korean style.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 사람 다 됐네. 짠, 짠, 어.
짠짜잔짠 짠짠짠. 와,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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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도망가고 있어. Don't, don't run away. 우리에게 귀한 음식이기 때문에 도망갈 수 없습니다.
와.
이 참깨씨를 존한테 바로 먹이겠습니다. 존. 맛있지?
음, 스파게티? 우동, 우동,
우동?
너?
우동.
식감이 쫄깃쫄깃하지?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좋지?
또 소주를 붓는 맛이죠.
와, 맛있어.
No sauce is good. This is 해삼.
What, what? 해, 해상.
해삼.
한국에서는 바다의 인삼이라고 부르거든.
아, Sea of ginseng.
저는 진상.
Try, try.
저는 진상.
어, 저는 진상.
<laughs> 근데 식감이 오독오독하게 좋지?
너무 맛있지? 나는 고추장에.
This is plastic.
그거 얼마나 맛있는데.
어, 어, 얼마나 매력적인데, 오독오독한 그 식감이.
<laughs>
이치아뚜라, 멍게.
Drop the beat.
이런 거는 소주 찍는 게 생으로 먹어야 되거든.
아,
냄새 맡아봐. 냄새, 냄새, 향, 향, 냄새, 냄새, 냄새.
Tasty, tasty smell. 어.
향, 향.
예.
어.
자, 들어간다, 자.
음.
Is it okay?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 이거는 좀 아쉬운 거네. 이건 뭐죠?
아, 제발, 제발.
소라.
What's bitter?
이거는 조금 단계가 약간 그래도 normal한 겁니다.
소라. 네.
그래서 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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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Bitter?
향. 바다 냄새 나지? 어, 라이브야, 라이브.
죽을래? 아, I don't eat 바다.
바로 느껴지지? 바다가 바로 real Korean seafood. 간다, 다시.
응?
존이 형.
아,
어, 나. Which one is best, you think?
I think 이거 땡게노. 진짜로. 어, 이거. 이것도.
아, 산낙지.
이름 이름.
어, 낙지가 괜찮다고 하네요.
산낙지.
산낙지.
대한민국은 그 또 삼합이 유명하다, 얘가. 삼합. 삼합 좀 설명 좀 해줘.
아, 나
<laughs> Korean sea monster 삼 대장이라 해야 돼. 존이 조금 힘들한 것 같아서 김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삼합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낙지, 멍게, 해삼.
어. 존, 콧물 좀 닦아.
아, 고양이 라면 갑니다. 저 태평양 저쪽이야.
음. 오. 와.
그러면 뱉어.
뱉었어?
결국 뱉었습니다.
아.
좀 근데 여기서 어떤 게 최악이야?
I, I think it's bitter, very bitter.
아, 이거?
잘 봐. 이렇게 해가지고.
No, no, but uh, no, no sauce.
아, 뭐야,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아, 그냥 매력입니다.
Only.
원래 우스터가 몸에 좋은 법 아이가. 이번에 초장 찍어서 한번 좀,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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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한번. No escapate.
<laughs>
좀 같이 먹어야지. 좀 짠, 짠.
예.
바로 이 소주에 해삼.
Uh,
음,
여기 또 이게 우니김밥이 유명하거든요. 이거 딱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우니.
저는 지금 콧물부터 울고 있습니다. 콧물이 너무 맛있어서.
no, best, but 조금 better. Mm.
음.
This is really ah.
음.
음, 보십시오. Sunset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이거 말고도 몸에 좋은 거 많거든. 인삼, 어, 해삼이 삼 대 진미.
시끄럽다, 시끄럽다.
얘기 존한테 좀 설명 좀 해요. 아니 괜찮아. No, no eating.
He knew.
오,
오.
오, 힘을 바로 여기서 증명하네 존이.
우루과이 어디요? 이거 like a, you know the compass. 어, 아, over there.
천재네 존.
잘못 먹은 것 같은데요.
음. 오, 존이 한국 사람 다 됐네.
어, 아.
콧물주, 콧물주.
어.
아니 존이 잠시 사라졌다가 하도 안 와가지고 재혁이랑 우리 둘이서 이거 다 먹었습니다.
아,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존이 너무 <laughs> 너무 힘들한 것 같아가지고
Oh yeah.
네, 술, 술도 다
좀 괜찮아?
Yeah.
먹어버렸고.
또 존이 좋아하는 해물라면 하나 또 시켰습니다.
네. 오케이, vamos.
예, Vamos, vamos.
Vamos, vamos, 가자.
가자.
해가 져서 어두워가지고 라면 먹으러 여기로 왔습니다. 밝은 데로. 이 차. 한국 사람 일 차로 마무리 안 하거든요. Korea original seafood 라면.
해물라면. 지.
낙지.
지.
오!
어, 전복, 전복.
오! 이게 바로 해산물의 최고봉, 빅스태미너, 전복, 담치.
아, 서브 seafood.
오! 우니가 아니었습니다. 당근이, 당근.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존형부터.
어, 감사합니다.
저는 또 짠 건 안 좋아하니까.
존형.
와, 고, 고마워요.
존형부터.
짠짠짠.
짠.
짠짠짠. 개.
음, 복실이.
음, 강아지, 강아지.
개볼. 음. 와. 와.
아, 진짜 맛있겠는데?
와, 음. 맛있겠다.
아.
아.
아, 국물까지 원샷.
Oh my God. 와. 음. 음. Yeah.
오, 아, 까시한테.
아, 예, 예. 아, 안 돼. 어때?
어, delicious.
음. The best of the best.
자, 이거 먹어서 활용 종점. 딱 이걸로 마무리해줘야죠.
어.
그리고 마지막 뜨뜻한 수프.
아, 습.
이게 부산의 정입니다. 부산의 정.
아, 부산 정이지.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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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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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아닙니다. 부산의 영도 city. 와서 이거 해물라면. 음? 오, 존이 형 오늘 어땠어? 뭐, 무슨 제대로 했지 오늘도?
How's the?
Bueno, la verdad es que me sorprendiste bastante. Al principio te quería matar con cuando vi esta comida asquerosa, eh, unos monstruos, pero probé y bueno, me sorprendiste. Riquísimo. Te felicito. Delicioso. Delicioso. Gracias, gracias.
Okay.
Amigos, les recomiendo esta comida.
So you like Busan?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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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Amo, amo Busan. Amigos míos,
아,
Salute.
disfruten.
Salud.
Salud, salud, salud.
Salud.
여기서 오늘 존, 존 형과 해녀촌에서 도원결의를 짓, 짓겠습니다.
아, you can.
들라!
들라.
스태미너를 들라! Big stamina!
Stamina.
들라.
스태미너!
스태미나.
Salute!
Salute. Mm.
음.
음.
오, 오.
야, 이 뭐.
존이 이 seafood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컨텐츠가 잘 나왔을란가 모르겠네. 우리는 익숙하다 이가 우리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산책길이 너무 이뻐가지고 길을 좀 걸으면서 생각에 잠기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가자.
Vamos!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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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Mamá, papá.
아니.
어디야? I cannot see you. I miss you.
저 어머니 생각 많이 나지? 부모님 생각.
I go to Uruguay. No, really, 진짜. It's very 진짜 똑같아. Missing my country.
이게 보이시죠?
Yeah.
Korean seafood를 먹고 이거 힘이 넘쳐나가지고 정훈이 지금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Oh, my mom and my, my father, very old. They need energy.
저 한국에도 몸에 좋은 거 많이 나오거든. 그 선물해줘.
Ah, Shinsen.
음, 인삼. 음.
Shinsen. Freshy, freshy food 안 돼요. You know, airport. So I think in Shinsen, good, good.
You think it's better?
Yeah, yeah, yeah. 또, 모라카노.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메리카노 no. 부산에는 부산카노, 부산카노.
부산카노.
부산카노, 뭐라카노.
모라카노, <laughs> 부산카노. 친구야, 가자. Vamos a Uruguay. Vamos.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